돌아온 너굴몬의 펫시뮬 타임! 자, 여러분, 지난 업데이트 통해 펫시뮬의 주간 업데이트가 약속되었는데요. 이번 주는 많은 분들이 예상하셨다시피 크리스마스 업데이트가 알려줍니다. 야호! 지금 보시면 맵 전체가 크리스마스 테마로 바뀐 거 확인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여기서 슬픈 소식 하나 있었으니 이거 말고는 프리자가 거의 없다는 겁니다. 그래도 기쁜 소식도 몇 가지 있는데요. 자, 우선 지난주 업데이트 내용이 생각보다 엄청 많았던 거 생각했을 때 이번에도 많은 양의 업데이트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작년 크리스마스 이벤트가 역대급이었다고 생각하면은 올해도 뭔가 큰 게 올 거라는 건데요. 작년 펫시뮬에서는 크리스마스 전용 맵을 만들고 첫 타이타닉 펫인 타이타닉 졸리캣이 나왔는데 이번에도 뭔가 그 급의 업데이트 나오지 않을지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외에도 지금 프린자가 몇 개 있는데요. 우선 다음 한정 펫의 컨셉은 과일 테마라고 합니다. 다음 거는 좀 질러봐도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이번 주부터 펫시뮬 업데이트가 나오기 12시간 전부터 휴즈 파티가 진행될 예정인데요. 업데이트 12시간 전부터 휴즈 확률 3배, 3시간 전부터 6배, 마지막으로 1시간 전에는 12배 확률이 높아지니 많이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다가오는 이틀 뒤에 펫시뮬이 새로운 타이탄 인형 2개 내는 것 같더라고요. 파는 거는 분명 많아 보이는데 그만큼 좋은 업데이트로 많은 분들을 만족시키길 응원해봅니다. 혹시 환생 세 번째 나오지 않을까 기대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요일 새벽 라이브 때 뵐게요. 안녕.